방어할 수 있을지. 설욕이냐 방어냐. 진해성입니다. 진해성 씨가 이겼습니다. 이 대결의 승자는 누굽니까? 진해성입니다. 승자는
합격 14표로. 근데 지금 반전을 일으켜냈어.
그쵸, 그쵸. 맞아요. 반대네.
7명이 올하트였고 쟤만 추가. 이게 진짜 웃긴 게 현역부에서 혼자만 추가 합격이었어.
왔다, 왔다.
긴장된다.
시작했다, 시작했다, 시작했다.
첫 소절 끝났네. 첫 소절 끝났네.
아, 완전 정통이야. 아, 완전 정통이야.
이 사람 목소리에서 이런 소리가 나네 했던 분이 있었습니다. 두 사람 중에 깜짝 놀랄 만한 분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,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한 번의 승부, 전통 트롯 끝판왕 진해성의 맞대결, 카멜레온 재하와 방어할 수 있을지. 설욕이냐 방어냐. 진해성입니다. 진해성 씨가 이겼습니다. 이 대결의 승자는 누굽니까? 진해성입니다. 승자는
와.
감사합니다. 11대 4입니다. 11대 4로 진해성 씨가 승자가.
고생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아요.
아, 예. 또 1등 하세요. 한푸른 노래방.